자, 업비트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정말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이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 코인인데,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을 따라 연일 작년 4분기부터 큰 상승이 한번 나와 주었고요. 지금 다시 한번 현재 역시 비트코인의 하락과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약세장으로 하여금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아래 지지선 라인이 뚫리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횡보 기간 및 큰 상승에 대한 지금 상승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계속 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도지코인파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곧 있으면 큰 상승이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새롭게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차트에 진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잠깐 이 도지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이슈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금일 도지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도지코인 암호화폐 시총 비중 1%가 된다면이라는 기사 제목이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자, 오리지널 밈 암호화폐인 도지코인은 지난 주말 동안 반등세를 보이며 0.08달러선까지 회복을 했다. 도지코인 가격은 구 트위터 X에서 도지코인 결제가 도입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다시 부각되면서 0.091달러까지 상승을 했지만 이후 하락세를 전환되며 약세를 보이고 있다. 자, 그러면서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는 도지코인, 이 도지코인은 1조 5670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0.72%를 차지하고 있다며 이 도지코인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1%만 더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 시가총액은 156억 7천만 달러에서 270억 7천만 달러로 증가할 수 있다. 이는 유통량이 꾸준히 증가한다라고 가정하면 도지의 가격은 0.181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 도지코인이 암호화폐의 강세장의 힘을 빌려 이 도지코인이 곧 다가올 암호화폐 불장 시장에 다가왔을 때 시총 또한 같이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시총 또한 올라가면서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지금 109원대에 있지만 지금 전 고점이었던 140원대를 뚫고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지금 현재 생각이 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신호 굉장히 좋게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 좋을 때 이러한 자리 절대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거와 같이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번 불장을 아마 경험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이 도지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도지코인이 테슬라를 포함하여 구트위터 현 X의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을 준비하고 있고요. 곧 현실화까지 될 수 있다라고 하니 이 도지코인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10배가 아니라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1달러, 그러니까 원화 1000원 그 이상이 아니라 저는 10만원, 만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같은 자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자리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여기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21,000원 이하의 매수, 25,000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ABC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25,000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25,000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11월 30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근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24,000원을 뚫는 약 25,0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지코인 앞으로 정말 기대감이 크고 가능성 또한 정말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지코인이 10배가 아니라 100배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도지코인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 이제 두세 달밖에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지금 같은 자리 다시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같이 저희와 함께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급등 신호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면 수익률 정말 극대화할 수 있고요. 올해 2024년 정말 역대급 수익률을 자랑할 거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저희와 함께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저희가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 비트코인들과 함께 다같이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전부 다 취급을 하고 있고 수익률 정말 역대급으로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2024년도 또한 들어오셔서 미리 대기해 주셔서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